이거 자원, 자원 이거랑요. 자원이랑 내무장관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자원이 다 찼죠. 다 찬 상태에서는요. 다 찬 상태에서는 한 두세 시간까지는 어, 시즌 원 이후에요. 시즌 원 이후는 두세 시간까지는 기다려도 요게 내무장관 받는 게 이득이고요. 어, 시즌 영 같은 경우에는 시즌 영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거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요 정도만 기다리고 그거보다 더 많다 그러면 그냥 받는 게 나아요. 예. 어차피 이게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많지는 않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이 차이 나는 이유는 요거의 차이는 생존자, 예, 생존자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생존자가 아까 철광이었죠? 철광이 여기 있다. 자, 첫 번째 칸은 노랭이들 진급 좀 돼 있고, 두 번째는 노랭인데 진급 좀 덜 돼 있고, 그 다음은 노랭이, 그 다음에 보랭이, 요런 식으로 돼 있는데, 딱 생존자 차이로 요 양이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은 제가 레벨이 다 똑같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어, 농지는 아직 덜 했는데 철강이랑 금강은 다 삼십으로 레벨이 동일합니다. 예, 같은 조건인데 차이가 있다면은 딱 하나, 생존자. 예, 생존자 정도밖에 차이가 없고요. 그리고 여기 경제테크를 타잖아요. 경제테크를 타면은 얘네는 다 똑같아요. 똑같아. 그냥 속도가 증가를 하든지, 속도가 증가를 하든지 아니면은 양이 증가하든지 결론은 똑같습니다. 어. 똑같은 말인데, 그러니까 생산량이 증가하면은 한 번에 이 이게 동그랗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거기서 들어가는 생산량이 증가하는 거고, 시간이 증가한단 말은 이거 동그랗게 돌아가는 요 시간이 주, 줄어든다는 소리인데, 뭐 이러나 저러나 어차피 이거는 몇 시간씩 모아가지고 캐는 거는 변함이 없고요. 일단은 이제 자원 같은 경우에는 요 트럭, 트럭을 기반으로 타이머를 삼으시면 되고요. 내무장관 받고 요거 다 받고 요거를 받으면 되고, 어, 내무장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백 퍼센트 증가라고 돼 있는데요. 이거 개소리고요. 아, 아, 이만큼 증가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왜냐면은 이게 여기 보시면은 그거 말고도 이미 이것저것 버프를 받는 게 있어서 백 퍼센트가 넘거든요. 여기 보시면 백 퍼센트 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게 백 퍼센트 증가를 믿으시면 안 되고, 자, 여기서 이제 철부터 시작해서 받아볼 테니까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여기 지금 직관적으로 숫자가 적혀 있, 적혀 있잖아요. 자, 일 점 구짜리를 받으면은 여기 숫자가 다 이 점대로 조금 증가한 게 보이죠. 예. 요거랑 그 다음에 얘는 더 쉽겠네요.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예요. 누르면은 일 점 사, 일 점 오 이렇게 뜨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게 백 퍼센트 증가라고 적혀 있지만 그 실제 퍼센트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증가가 안 돼요. 증가가 안 되고, 그 다음에 마지막 빵 받으면은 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증가되는 걸 볼 수 있는데, 결론은 뭐냐면은 실제 증가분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증가가 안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요 정도를 얘기를 했던 거예요. 어, 여기 눌러보시면은 시간당 생산할 수 있는 게 일 엠이 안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한 두세 시간 정도는 저거 내무장관을 받으면은 상쇄가 된다, 요 정도. 어, 이제 두세 시간이 넘으면은 손해, 넘으면 손해고, 두세 시간 안에 내무장관을 받으면은 이득이고요. 이득이고, 그리고 지금 내무장관을 받은 상태에서는 어디 갔어? 이게 퍼센트가 아까보다 확실하게 백 퍼센트 증가했다고 적혀 있는데, 이게 백십삼 퍼센트에 백 곱하기 이가 된 거잖아요. 곱하기 이가 아니지. 그냥 플러스 백 퍼센트가 여기 관직이라고 딱 적혀 있잖아요. 어. 어차피 버프 받은 거에서 플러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곱하기 이가 안 되는 겁니다. 어. 그리고 뭐 솔직히 시스템적으로 들어가면 저도 잘 몰라요. 그냥 여기 보이는 것만 얘기를 해주는 거지. <clears throat> 아무튼 요렇게 되고, 이제 그 여기 급속 생산 있잖아요. 얘 같은 경우에는 버프를 받은 상태니까 당연히 얘도 증가를 합니다. 시간 생산량에 생산량이 즉시 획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 버프가 지금 들어가면은 요런 식으로 요게 들어간 상태이기 때문에 내무장관을 받으면은 이 즉시 급속 생산 얘도 당연히 플러스를 받는 효과를 적용이 되죠. 왜냐면은 여기 보시는 이 시간당 획득량이 증가가 된 상태니까. 예, 요렇게 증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굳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내무는 두세 시간 안에 받으면은 이득이고, 노란불 들어왔을 때, 노란불 들어오기 전에 받는 게 제일 좋고요. 노란불 들어왔을 때 두세 시간 안에 받는 게 가장 좋고, 어, 내무장관 같은 경우에 내무장관을 급속 생산 여기도 받으려면은 얘는 솔직히 굳이 어, 이게 증가분이 확실하긴 한데 이게 꼭 백 퍼센트가 아니란 말이죠. 실제 체감되는 거는 이십에서 이제 그 성장치에 따라 달라요. 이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근데 이게 이 여기, 여기 있는 이 경제랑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석유시대에 있는 이 경제를 키울수록, 예, 이거를 키울수록 내무의 버프가, 어, 효율이, 효율이 내려가요. 예, 내려갑니다. 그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게 꼬변산이 아니고, 꼬변산이 아니고 하변산이라서, 예, 그래서 효율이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내무장관 언제 끝나니? 아, 일 분 남았네요. 아무튼 아, 맞다. 요것도 리셋을 해주셔야 되고, 얘는 적용이 안 되고요. 안 되고, 중요한 거는 얘를요, 이 화물차 교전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내용물 증가하는 건데, 아, 이거를 다들 까먹고 안 해요. 저도, 저도 마찬가지고 안 해, 안 해. 이걸 더럽게 안 해가지고 이거를 보세요. 자, 화물차에 있는 요 교전은 최소 목요일에, 예, 목요일날 한 번씩 그 유알이랑 스킬이랑 올라가잖아요. 그걸로 이거를 올려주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이거 한 번씩 하면은 막 라운드 이십 개, 막 이십, 삼십 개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거든요. 예, 이거를 생각보다 다들 잊어먹어. 잊어먹는데 요게 무시할 게 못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봐요. 까먹고 있었는데 넘어간다니까. 아, 이게 이걸 보면은 아, 이거를 왜 까먹었을까 이러면서 속에 천불난다니까. 그리고 이거 추가 보상 주는 거는 뭐 일단은 받고, 아무튼 이게 한 번 막혀서 하지, 막혔다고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동을 좀 더 돌려보세요. 좀 더 돌려보면은 생각보다 잘 깨져요. 끝. 이러면 진짜 막힌 거고. 아무튼 저 트럭을 생각외로 신경을 안 쓴다는 거. 그리고 이제 버프를 다시 보면은 관직이 빠지면서 플러스 백이 떨어진다는 거. 예, 요거까지 생각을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게 내무장관은요, 내무는 철, 돈, 빵 요거 세 개만 되는 거고, 어, 석유 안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앞에 시즌 건물 있죠. 시즌. 시즌 자원 당연히 안 됩니다. 예. 내무장관으로 적용되는 거는 철, 돈, 빵 요거 세 개입니다. 무조건 세 개예요. 요거를 기억해 두세요. 여기까지 할게요.